안녕하세요. 이월 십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부터 오십구 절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이 던지시는 불, 그리고 예수님의 목적, 이런 주제를 가지고 주의 말씀을 나누죠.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불을 던지러 오셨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뭐 여기 불은 다양한 견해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불이 의미하는 바는 지금 주님께서 우리에게 던지는 하나님의 능력, 그리고 이 세상을 바꾸는 하나님의 은혜다. 저는 그렇게 이 말씀을 해석을 했습니다. 여러분, 불을 던짐으로 정말 그 가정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바꾸어 놓습니다. 내 심령에 불을 던져 내 심령이 바뀌고요. 내 사업에 불을 던져 내 사업이 바뀌고, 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 탄다는 말은 또 새로운 것으로 녹아져 바꿀 수 있다는 말과 같은 거죠. 그것이 어떤 것이든 주님의 불이 떨어지는 그 순간에 우리의 심령은 바뀌고 그리고 우리의 삶은 새로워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불을 정말 그 우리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던져주는, 우리를 새롭게 하기 위해 던져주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불을 통해 뭔 결과가 일어나요? 아버지와 아들과 아들이 시아버지와 어머니와 딸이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의 불은 그럼 평화가 아니라 오히려 분쟁을 만드는 악한 건가요? 그런 말이 아니죠. 이 말씀은 뭐냐면 지금 복음을 반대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우리가 바뀌어진다. 내 심령이 바뀌는 것은 결국 이 세상을 바꾸는 것이기 때문에 이 복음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우리를 반대하고 그것이 볼 때는 분쟁처럼 보일 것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서 가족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가족은 뭐예요? 내게 가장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나의 가장 소중한 존재인 가족과 신앙, 가족과 진리, 가족과 주님, 그 중에 우리가 무엇을 택할 것인가? 분쟁이 일어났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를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불은 우리를 변화시키고 그리고 이 세상에 붙으면 이 세상을 다 태워버리고 새로운 존재로 만들어 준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두 번째로 오십 절에 그러면 나는 받을 세례가 있다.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데 이 불과 세례의 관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세례는 뭐 세례 요한에게 받았던 그 세례를 말씀하는 것은 아니죠. 지금 이 세례는 뭐냐? 고난의 잔, 나의 받는 세례, 지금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이 이르시되 너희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한다. 너희가 나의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나의 받는 세례를 받을 수 있느냐? 저희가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되 너희는 나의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나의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지금 제자들에게 예수님 주시는 말씀이죠. 나의 마시는 잔이 뭐예요? 십자가의 잔. 세례는 뭐예요? 십자가를 앞두고 죽으시고 새롭게 탄생하실 예수님의 고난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불을 통해, 불은 뭐예요? 모든 것을 태워버리고 고난을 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또 세상을 정화시키고 바꾸는 역할을 합니다. 예수님의 세례도, 세례의 뜻이 뭐예요? 돌이키고 회개함으로 그 물의 씻김을 받아 내가 물속에 들어가 죽은 영혼이었으나 이제는 물 밖으로 나와 새로운 영혼이 되었다. 여러분, 세례의 의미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내가 물속에 들어갈 때는 죽은 자였으나 이제 예수님의 새 생명으로 태어난 물 밖으로 나올 때 그 다음부터 나의 생명은 내 것이 아니다. 주님의 인생을 살아가는 생명이다. 이것이 우리가 주는 세례요, 또 침례라고 부르는 것에 참된 의미가 되는 거죠. 중요한 거는 그렇게 된 인생이 바로 이 세상에 검을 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주님 뜻대로 사는 것이 오히려 화평을 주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사람들을 부담스럽게 하고, 예수님의 인생이 바로 그런 거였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니까 바리새인들이 부담스러워하고 제사장들이 힘들어하고 많은 기득권자들, 돈 있는 자들, 부귀와 권력을 누리는 자들이 싫어하고 평화를 깨뜨렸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뜻대로 산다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내가 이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이 세상과 싸우는 것처럼 보이나 결국 거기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내가 죽기까지도 주님의 새로운 인생으로 살아간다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예수님이 던지시는 불, 예수님께 받는 세례, 이제는 내가 바로 그 불이 되어 이 세상에 던져져야 한다라는 거죠. 자, 말씀 정리할까요?
오늘 여러분, 내가 주님 때문에 고난받은 것이 있어야 불의 인생을 사는 겁니다. 뜨거운 인생을 사는 거예요. 내가 주님 때문에 마음에 힘들고 갈등이 있어야 그 사람은 예수님의 세례를 받고 십자가를 함께 지고 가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분쟁한다는 것이 꼭 싸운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 말씀은 정말 주님의 영생, 가장 소중한 주님의 목적인 영생의 소망을 이야기할 때 믿지 않는 자들이 믿지 않음으로 나를 조롱하고 돕지 않는 모습을 가리키는 것이죠. 심하게 나가면 핍박과 우리에게 환난을 주는 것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불의 인생이 되어 다시 한번 나는 녹아지고 이 세상은 바꾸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는 인생, 세례를 통하여 나는 죽고 예수님이 다시 태어나는 인생, 바로 그런 인생을 꿈꾸고 그런 인생이 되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소망이 바로 오늘 이 예수님 던지시는 불 속에 있는 것이고, 그 불이 바로 이 세상을 바꾸시는 예수님의 목적입니다. 여러분, 불은 나를 녹입니다. 나를 죽입니다. 나를 태웁니다. 근데 거기에 예수님의 진리가 살고 예수님의 마음이 살고 예수님의 사랑이 살고 심지어 십자가의 은혜가 다시 일어났어요. 오늘 우리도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주님의 불을 통하여 또 새롭게 주님의 참된 영적 세례를 받음으로 나의 불이 십자가가 되어 이 세상을 바꾸고 나의 불이 나를 녹이고 다른 사람의 영혼도 녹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놀라운 그런 은혜의 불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살다 소멸되는 불이라 할지라도 감사하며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아니 그런 인생을 놓치지 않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 통하여 다시 한번 내 인생이 불의 인생을 고백하고, 그리고 주님 앞에 정말 새롭게 되는 인생임을 내가 고백하면서 다시 한번 나는 녹아지고 엎드러지나 주님의 영광, 주님의 나라는 세워지는 귀한 인생 되게 해달라고 우리 붙들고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바로 그 기도를 통하여, 이 간구를 통하여 진정한 불이 되어 이 세상을 녹이고 바꾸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 우리가 기억하면서, 주여 내가 불입니다. 이제는 내가 불입니다.
주여, 이제는 내가 세례받은 자입니다. 이제는 내가 십자가를 지는 자입니다. 다시 한번 이 명절에 주님의 뜻을 돌아보는 하나님의 시간, 이 내일부터 시작될 명절의 기간 기간마다 말씀으로 세워지는 귀한 명절이 되기를 그렇게 되게 해달라고 묵상하면서 우리 같이 한번 묵상하고 이 시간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